아, 놀래라. 씨. 남의 방에서 뭐 하고 있는 거야?
아니, 너 꼴이 그게 이거 어디서 그런 거야? 이거 누가 그런 거야 이거?
아, 이거 탄산수 따다가 터져서 그런 거야.
아이고, 칠칠치 못하게. 너 요즘 무슨 문제 있지?
문제는 무슨 그런 그런 거 아니야.
그게 아닌데 왜 회사에 안 붙어 있고 맨날 밖으로 나돌아?
아, 일 때문에 그래. 내가 내가 만나는 사람이 한둘인 줄 알아? 그 사람들 내가 다 아쉬워서 만나는 건데 회사에 버티고 앉아서 나 보러 오라 그래?
암튼 또 이번 홈쇼핑 건 제대로 잘해. 너 그거 삐끗하면 너 영원히 네 아버지 눈밖에 나는 거야 이거 사.
알았어, 걱정하지 마. 아, 그래서 말인데 엄마, 그 우리 공장 규모가 조금 작다는 얘기가 나와서 말이야.
너 이리 그리 앉아봐. 야, 시간 자꾸 가는데 너 어쩔 작정이야? 어? 이왕에 엎어진 물 주워 담을 수도 없는 일이고.
뗄 거야.
뭐? 너 지금 뭐라 그랬냐?
뗄 거라고.
이게 무슨 소리야? 애를 떼겠다고?
애 아빠는? 애 아빠도 그러래?
미안해. 정말 미안해. 근데 나 이 아이
이게 너 혼자 결정할 일이야? 나중에라도 알면 네 마음대로 그런 거 알면 가만 있겠냐고.
오빠한테 이런 상황 생기면 오빠는 앞뒤 안 가리고 책임질 거야?
야, 그걸 왜 갑자기 나한테 물어? 너 솔직히 부담스럽지? 어? 책임질할까 봐 겁나고.
그 인간이 딱 오빠 같아. 그래서 결정한 거니까 도와줘, 오빠.
안 돼. 내가 그놈 만나볼 테니까 넌 그놈이랑 결혼해.
싫어. 오빠도 한 번 실수로 그런 거 책임지기 부담스럽다며.
난 남자고 넌 여자야. 그리고 넌 내 동생이라고. 엄마, 얘 꼭 결혼시켜. 어? 결혼 비용은 내가 어떻게 해서도 마련해 볼 테니까.
아이고, 결혼이 무슨 어느지 개 이름도 아니고.
싫어. 내가 싫어. 그 인간이 하자도 내가 싫어.
말 들어.
싫어. 죽어도 싫어.
아, 그렇게 싫은 놈이랑 잠을 어떻게 같이 잤어?
나 싫어, 엄마. 나 쉽게 결정한 거 아니야. 도와줘. 어?
어떻게 그래? 아무리 작아도 생명인데.
아, 진짜!